세종시 소담동에 있는 새샘마을 삼 단지 삼십팔 평 B타입 내부 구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오른편으로는 신발장이 위아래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게 선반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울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앞쪽에 있는 곳입니다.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물건을 놓을 수 있게 작은 창고처럼 되어 있습니다. 물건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 집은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공용 욕실입니다. 내부에 좌변기, 세면대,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한쪽 벽면으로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햇빛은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창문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에서 바라보는 야외 조망입니다. 단지 내 조망이 굉장히 잘 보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굉장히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창문 위쪽으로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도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에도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환합니다. 창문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단지 내 조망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라서 굉장히 밝고 깨끗합니다. 수납 공간입니다. 팬트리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전등 밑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고요. 앞쪽으로는 김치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빈 공간은 냉장고 놓는 공간입니다. 부엌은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으로 되어 있어요. 인덕션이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스렌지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강파 오븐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오븐렌지 옆쪽으로는 행주도마 살균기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스렌지 위쪽으로는 후드가 되어 있어요. 뒤쪽으로 금강 조망이 굉장히 예쁘게 나옵니다. 부엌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곳은 에어컨 실외기 놓는 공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베란다가 두 군데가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햇빛도 잘 들어오고요. 양쪽으로 문을 여시면 통풍도 잘 됩니다. 이쪽 면으로는 단지 조망이 보입니다. 이곳은 대피 공간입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내부에 좌변기와 세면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파우더룸이고요. 옆쪽으로는 부부 드레스룸입니다.
이곳은 서재로 이용할 수 있게 책상하고 책장이 되어 있어요. 책상 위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